이것들이 어디다 대고 음원 강자래. 야, 한번 해볼래? 빡빡빡빡빡빡 띠딕띠딕띠딕띠딕 빡빡빡빡빡빡 띠딕띠딕띠딕띠딕. 호주, 호주입니다 여러분. 전국에 계신 우리 트바로티 아리스 여러분들, 그리고 해외에 계시는 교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더 별님한테 집중을 해가지고 별님에게 정말 이런 것이 바로 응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여드려야 돼요. 그분들에게 보여주셔야 돼요. 그리고 별님께도, 자, 별님, 우리 가수님을 바라보고 응원하는 우리가 훨씬 많아요. 잠시 잠시 스쳐가는 바람일 뿐입니다. 아, 우리가 더 큰 것도 이겨냈는데 이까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별님도 그걸 또 아실 거고. 그러니까 우리는 응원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태프님께서도 부탁하신 대로 삼무, 네. 무관심, 무대응, 무풀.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삼무, 삼무, 무관심, 무관심, 무대응, 무대응, 무풀, 무풀. 어, 님 안 따라하신 것 같아요. 자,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삼무, 삼무, 무관심, 무관심, 무대응, 무대응, 무풀. 오케이. 아, 이제 들렸어. 예. 예. 오케이. 예. 정말, 예, 우리 식구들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캄캄하고 어두운 밤, 길을 잃은 항해사가 뭐를 바라본대요? 북극성 하나 바라본다고 하지요. 그러면서 방향을 잡는다고 합니다. 잘 모르실 때는, 또 헷갈리실 때는 잠시 멈춰서 그냥 가만히 바라보고 보세요. 그러면 저 만치 어딘가에서 반짝반짝 빛이 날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 가수님인 거예요. 내가 가수를 응원하기 위해서 내가 아리스 팬카페 된 거지. 네? 누구를 응원하기 위해서 우리, 우리가 아리스 된 겁니까? 그죠? 네. 내가 내 가수를 사랑하니까 금상미와 홍삼도 이뻐 보이는 거고, 네? 셀트리온 단백질도 좋아 보이는 거고, 어.
평상시에 눈길도 가지 않던 보라색이 갑자기 눈에 확확 들어오고, 옷장에 보라색 하나 없었던 옷장이었는데 어느샌가 옷장을 열어보니까 보라색 옷들이 몇 개가 보이고, 자꾸 볼펜 같은 것도 사다 보면 보라색을 사게 되고, 왠지 보라색이 친근해지고, 어디선가 별님의 노래가 나오면 길을 가다가 멈추게 되고, 가수 이름 나오고 노래 이야기 나오면 내 가수 자랑하게 되고, 재방송 틀다가 별님의 그림자만 나와도 채널 멈추게 되고, 안 듣던 엘피판을 듣게 되고, 없던 씨디 플레이어를 <laughs> 갖다 놓게 되고, 티비로, 노트북으로, 공폰으로, 손녀 공폰도 가지고 와서 <laughs> 계정 파가지고 묶음리스트 스밍 돌리게 되고, 더 젊어지게 되고, 한 번도 가본 적도 없는 김천을 가게 되고, 대구를 가게 되고, 그런 건 아니겠습니까? 이게 팬이죠. 왜 왼수진 것처럼 우리한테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부모님이 뭘 잘못했다고? 유튜브 방송이 한두 개예요? 유튜브 모니터링 스태님이 몸이 열 개, 스무 개 됩니까? 그, 그 많은 방송들을 점점 더 늘어날 것 같은데 나중에 어떻게 감당할지도 참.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를 보는 시선도 더 우리가 이런 어떤 공부들을 통해서 그런 시선도 우리가 또 공부를 하는 거죠. 배우는 거죠. 그냥 어느 정도 딱 보시고, 어, 딱 채널 딱 보고, 어, 그래, 어, 어, 이 사람 봐라, 어, 뭐야 이거 언제 거야, 어, 정보 딱, 어, 만든 지 얼마 안 됐네, 허허, 이 자식들, 그 불량 선배들이 다 써먹었다. <laughs> 어허, 한국말로 나온다고 해서 다가 아니다. 어, 동남아에서 이거 이미 다 했다. 어, 그 채널들 다 없어졌다. <laughs> 네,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예, 그만큼 이제 경험들을 많이 하셨으니까, 음, 이제 채널들도 골라서 보고, 예, 이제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익숙하, 익숙하고 또 이렇게 기고 아니고 옥석도 또 가릴 줄도 알고, 예, 그런 시선들이 우리가 이제 많이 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것에 지금 주안점을 잡고 있는지가 제일 중요해요. 예. 우리가 별님을 응원하고 별님이 지금 잠깐 안 계시는 이 군백기를 우리가 어떻게 효율성 있게 잘 보낼 수 있느냐. 예. 그리고 그래도 심심치 않게 그래도 재미나게 우리 아리스님들끼리 모여서 예, 으쌰으쌰 같이 응원하는 방법도 나누고 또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좀 여유가 있으니 우리도 여유 있게 공부하고 그런 방법들을 통해서 스태프님들께서도 또 우리 식구님들과 같이 함께 훈련하고 이러는 과정들을 통해야 별님이 진짜 짠하고 요이 땡. 우리 가수님은 제대하자마자 몸풀 시간 없어요. 제대 삼십 일 남겨놓고서부터 이미 몸이 돌아가고 그게 뭐예요? 제가 볼 때는 제대하기, 제대하기 한 적어도 육 개월 전부터는 스케줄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방송 작가들이나 피디들이 많이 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미리 프로그램들을 준비하니까 갑자기 뭐 했다가 막 빡 시작하는 게 아니니까 새로운 프로그램에 만약에 처음 시작하는 것 같은 경우엔 오랜 시간 갖고 준비를 하잖아요. 그런 프로그램들은 그렇게 이미 이야기를 오래 전부터 할 겁니다. 그러면서 제대와 동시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대와 동시에 스케줄은 시작이 될 겁니다. 아마 만약에 아홉 시에 땡 하고 아, 자, 집에 가겠습니다 라고 경례하고 나오는 순간 아, 인사하겠구나. 예, 안녕히 계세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인사하고 돌아서는 순간 차 타고 방송국 가야 돼요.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누가 놓치겠어요. 서로 제일 먼저 제대하고 제일 먼저 내 프로그램에 꽂으려고 다들, 다들 노력을 하겠죠. 왜? 이 브랜드 파워가 엄청난 김호중이 제대를 했는데 어떻게 그냥 둡니까? 그렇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이미 훈련이 충분히 되어 있으면 요이 땅 하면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바로. 그러면 자, 몇 월 며칠 날 무슨 방송입니다. 그러면 또 공지 올라오고, 예? 제가 말씀드리고 대기하고 있다가 요이 땅 총공 따다다다다다다다 음악 빡빡빡빡 음원 몇 월 며칠 날 자 이집 앨범 나옵니다. 여러분 이집 앨범 나옵니다. 따닥딱딱딱딱 이집 앨범 엠원 아, 음, 스만 스밍 좋아. 자, 멜론 들어가. 자, 멜론 들어가, 벅스 들어가고 소리바다 플로우 들어가고 그다음에 다른 어플 또 있어. 아, 저, 저 들어가고 음원 선물 자 준비 다 했어. 우리는 다 연습했어. 음원 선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내면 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뿌리면 돼. 자, 투표 에스비에스 투표. 자, 며칠이라고? 며칠? 오케이. Thank you. 며칠? 예, 며칠입니다. 오케이, 알았어. 따닥딱딱딱. 야, 링크 올려줘. 네. 따닥딱딱딱 링크 딱, 딱 타고 들어가고 동시에 빡빡빡빡. 그러면 다른 팬덤들이 깜짝 놀랄걸요. 어휴, 아리, 아리스 왜 이렇게 청, 이렇게 전문화가 됐어? 어? 아니, 이건 뭐 음원에서도 안 밀리고, 이건 뭐 유튜브에서도 안 밀리고, 야, 그, 그, 야, 도대체 아리스들 모여서 합숙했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예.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예. 그러면 그래야지 그때 가서는 야 이것들아 우리가 그동안 몰라서 못한 거야. 알아서 뭐, 알고도 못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몰라서 그랬던 거야. 이제 우리 다 알아. 이제 니네 다 죽었어 이제. 이러면서 딱 야 덤벼 음원 강자 야 우리 김호중이가 있거든. 이것들이 어디다 대고 음원 강자래. 야 한번 해볼래? 빡빡빡빡빡빡 띠릭띠릭띠릭띠릭. 얘야 할머니 핸드폰 갖고 와라. 띠릭띠릭띠릭 네 계정 뭐니? 띠릭띠릭. <laughs> 아들한테 막 별님 노래 막 열 곡씩 보내줘. 막 띵동 띵동 띵동. 엄마 뭘 자꾸 보내. 어 그냥 들어 엄마 그냥 들어. 좋은 거니까. 아 네. <laughs> 어느 날 나도 모르게 벨소리가 바뀌어 있어. 어 엄마 이거 뭐야? 어 내가 깔았다. 어 그래. <laughs> 어, 엄마는 딴 거 다 필요 없다. 어 용돈이나 많이 보내라. 어, 너 안 내려와도 돼. 어 용돈은 뭐했어? 전에 보내. 야 음원 사는데 다 썼어 이거 사. <laughs> 예? 자 우리가 그렇잖아요. 그 응원도 재미가 있고, 예? 또 사는 것도 같이 재미있고, 어, 얼마나 좋습니까? 손주 손녀 할머니 나 비티에스 공연 간다. 어, 너는 가니? 너 며칠 날 공연인데 너, 너 R석이야 S석이야? 어, 할머니는 어, 호중이 삼촌 공연 간다 내일 모레. 어. <laughs> 예? 예. 기쁘게 응원하고, 예. 기쁘게 스밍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시간들을, 이 시기를 잘 보내야 돼요. 잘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몰상식하게 나오는 불량 채널에서의 그런 모습들에 에, 정말 화도 나고, 어, 정말 간춰놓고 이야기하고 싶기도 하고, 예, 또 식구님들의 그 끓는 심정은 충분히 알아요. 어, 그런데 어, 그것도 그거지만 우리가 어, 잊지 말아야 될 것. 첫 번째는 뭐냐면 그거는 그거대로지만은 잘못된 건 잘못된 거를 알리고 또 잡고 어, 바로 잡으려고 하는 그런 노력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도 첫 번째로 우선해야 되는 것은 내 가수를 위한 응원, 내 가수를 위한 응원, 그리고 내 가수와 함께 머무는 우리 공카사랑, 예, 별님사랑, 공카사랑. 결국에 공식 카페에 내가 머물면서 공지와 우리 회칙을 잘 지키고 아리스님과 서로 소통하면서 때로는 오해가 생기면 오해도 풀고, 때로는 또 내가 양보도 하고, 때로는 나누, 나눔도 하면서 내가 알고 있는 건 나눠주고, 때로는 젊은 분들에게 도움도 받고, 때로는 어른들의 그런 경험에서 나오는 말로 위로도 받고, 그러면서 우리가 한 가족을 이루고 별님을 중심으로 별님이 더 잘 되라, 더 잘 되라, 저 잘 돼서 정말 우리 가수님이 그렇게 원하던 음악 편안하게 하셔라. 결국에 우리가 응원을 하는 목적은 바로 그거 아니겠습니까?
재밌게 보셨나요? 네, <laughs> 항상 뜨거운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는 우리 식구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오늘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실시간 방송으로 인사드릴게요. 아참, 오늘 여섯 시 삼십 분 엠씨 보라별 만나는 거 잊지 않으셨죠? 저도 퇴근하는 차 안에서 귀팅으로 우리 식구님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하트 뿅뿅뿅.